올해 들어 현재까지 캘리포니아주에서 유방암 진단을 새로 받은 여성은 23,300여 명, 이 중 4,300여 명이 사망 가능성을 선고받았습니다. 유방암은 폐암에 이어 캘리포니아주 여성의 사망 원인 중 두 번째를 기록할 만큼 많은 여성들이 유방암으로 인해 고통받거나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유방암은 초기에 발견될 경우 완치될 가능성이 80%가 넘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한 조기 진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단 퍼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완치라는 단어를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하고 우리가 조절을 할 수는 있지만 완치는 어렵고, 일찍 발견을 할 수만 있다면은 유방암은 더 이상 그렇게 크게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사실은 그런 병입니다.
미국 암협회는 40세 이상 여성은 1년에 한 번씩, 20대, 30대 여성들은 3년에 한 번씩 매모그램을 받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한인건강정보센터 등에서는 일정 자격 조건이 되는 경우 무료로 암 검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 캘리포니아 거주하시면 되고요. 자궁경부암은 25세 이상이시면 되고 40세 이상 여성분들에게는 유방암 검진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암이 불치병이라는 인식과 그로 인한 공포 때문에 암 검사를 미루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수록 최대한 빨리 검사를 통해 건강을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최근에는 초기에 발견돼 치료에 들어가면 방사선과 레이저, 키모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가슴 전체를 절단하지 않고도 암을 치료할 수 있는 길도 열렸습니다.
옛날과 달리 유방을 전체 절제하지 않고 lumpectomy라고 유방 암이 생긴 lump만 잘라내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병행해서 치료하는 것이 대세가 되어 있고, 암을 잘라낸 자리에 카테터를 꽂아서 거기만 동위원소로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의 건강한 습관을 통해 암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는 고기 위주의 식단을 피하고 통밀과 채소, 과일을 통해 비타민 C와 E를 충분히 섭취하고 항암작용을 하는 칼슘을 다량 함유한 멸치나 우유도 자주 먹을 것을 권장했습니다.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